그 아파트 찾았고요.
네.
49평이라고요?
네네.
이걸 2018년도에 사신 거예요?
네.
2018년도 매수를 했고, 그럼 이때 딱 요게 이제 평수도 대형 평형이고 아무래도 지역이 용인이다 보니까 아마 요때쯤 산 이후부터 조금 많이 올랐을 거예요.
네. 예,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고 또 이게 평수가 대형이다 보니까 대형 평형은 조금 반응 속도가 느리기는 한데요. 이렇게 가격이 올라갈 때 이렇게 뭐 20평대나 30평대보다 이렇게 더 많이 이렇게 크게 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시기에 잘 맞춰서 일단 매수는 잘 하셨어요.
네.
2018년도에 샀다라고 하면 제가 뭐 사실 금액 안 들어봐도 굉장히 잘 사셨을 것 같고요.
네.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걸 고민을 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매도해서 그 여유 자금으로 대출금 갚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다른 데로 해볼까, 아들 결혼 자금도 해볼까, 이런 생각으로 해서 더 보유, 아들은 보유 더 하고 싶다고 하는데, 저는 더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더 보유해야 될지, 그래서 소장님께 전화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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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아, 그러면은 이게 그러면 지금 어쨌든 아드님 명의로 매수를 하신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은 아드님이 거주도 하시는 거예요?
예, 주소지는 거기 돼 있고, 예, 거주를 하고 있어요.
네. 아, 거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세를 놓을까, 아니면 매도를 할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일단 어쨌든 현재는 거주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2018년도부터 살았다라고 하면 사실 뭐 크게 뭐 세금이나 이런 건 걱정 없으실 거고요.
네, 네,
일단 그러면 매도를 하는 시기인데 이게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그 얘기를 왜 여쭤봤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49평들은 우리가 보통 대형 평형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전부 다 그렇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대형 평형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팔기에, 그러니까 금액을 조금 더 잘 받고, 물론 30평대나 20평대도 마찬가지기는 해요, 요즘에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대형 평수는 보통 우리가 생각했을 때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아파트를 사줘야 되고 실수요층들도 이 아파트를 좀 사줘야 되겠죠.
네, 네,
근데 기본적으로 실수요층들이나 투자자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20평대가 움직이기가 쉬울까요?
네.
뭐 40평대가 움직이기가 쉬울까요?
20평대.
아무래도 전체적인 금액이 낮고 수요층들이 20평대가 더 많으니까 더 이렇게 투자하기에도 더 수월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아파트는 49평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물론 투자 수요층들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투자 수요층보다는 실수요층들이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그 이 분당선의 그 역 앞에 있고요.
네, 예,
여기 이제 그 구성 우리 아파트 옆에 주변으로 보면은 뭐 초중고등학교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잘 볼게요. 이 분당선을 타고 여기에 내려오는 수요층들은 아무래도 이 위쪽에 분당이나 서울이나 금액이 조금 부담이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교통편이 좀 좋고 교통편이 좋은 데에 비해서 주변은 뭐 교육 여건도 나쁘지 않고 이렇다라고 하면 수요층들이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런 사람들이 실수요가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위치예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요 49평은 기본적으로 임대를 놓고 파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내가 그러니까 입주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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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입주할 수 있는 물건으로 하면 저희가 계속 보유하고 있다가요.
그렇죠. 아니면은 아드님이 거주를 하다가 딱 팔 때 그냥 파는 게 사실 좋거든요.
해놓지 말고요. 아, 그렇게요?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임대를 놓게 되면 요새 또 임대차법 때문에 아무래도 2년 더하기 2년 더 할 수 있잖아요. 물론 그 임대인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그 갱신청구권을 쓸 수는 없지만 예전처럼 딱 2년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워요, 요즘에는.
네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여기 내가 당장 지금 조금 더 가지고 가고 싶어서 내가 이거를 임대를 주고 나는 어디를 보면 그 전세금을 받아서 어딘가에 뭐 대출을 갚던 뭐 이사를 갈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럼 그것까지 해서 이걸 보유하고 있는 건 좋은데 이게 그러면은 좀 매도할 때 조금 아무래도 제 가격을 조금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 입주가 바로바로는 안 돼.
네.
아무리 그 2년이라고 2년 기간은 처음에 기간은 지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입주가 안 되는 물건이 되는 거죠, 그러면.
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만약에 뭐 좀 받을 거를 조금 덜 받아야 된다거나 아니면 거래가 안 되거나 뭐 아까 얘가 얘기했을 때 거래가 안 된다면 만약에 금액 자체가 낮아서 차라리 투자자들이 막 들어가는 물건들 같으면 관계가 없는데 이거는 투자자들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금액이나 이런 지역적인 지리적인 입지나 이런 걸로 놓고 봤을 때 실수요층이 들어가는 아파트거든요.
네네. 네. 네.
실수요층이 들어간다고 투자 가치가 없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투자자들이 막 해가지고 막 전세 낀 것도 사고 막 이럴 수 있는 물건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매도를 하는 건, 그러니까 매도하는 시기는 두 번째 문제고요.
네.
매도할 때는 지금 임대를 주고 계시지 않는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매도를 그냥 주고 간다라고 하면 나중에 들어와서 다시 팔아야 된다 이런 전략을 좀 세우셔야 되고요.
네. 예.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임대를 줬다라고 하면 나중에 팔기
저희가 나중에 전세를 내보내고 저희가 들어왔다가 팔아야 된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야 다시 입주 매물로 팔 수가 있는 거죠.
네.
요즘에는 꼭 이런 거 아니더라도 입주할 수 있는 물건들이 제일 금액도 잘 받고 귀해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일단 머릿속에 항상 넣어두셔야 되고요. 두 번째, 일단 그 매도 시기를 한번 볼게요.
네. 네.
만약에 매도 시기를 해서 이거를 지금 뭐 어쨌든 2018년에 아드님이 거주했다라고 하면 대출도 받아놓고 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대출도 받아놨다라고 하면 일단 이거를 매도하면은 대출을 상환해야 될 거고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상환하고 남은 가용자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 가용자금을 가지고 딴 데 뭘 산다. 근데 그 사는 자체가 뭐 이거보다 더 앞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위치적으로 여기보다 괜찮다라고 하면 사실 지금 매도하는 게 맞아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이런 건 있을 수 있죠. 그 지금 이게 뭐 제가 알기로는 뭐 한 13억, 14억 이 정도 얘기할 거예요. 뭐 그 정도 얘기하죠.
예, 예.
예, 뭐 13억에서 전후 같아요.
그 정도. 어쨌든 뭐 이제 뭐 부르는 건 좀 틀린데 뭐 위아래가 되겠죠?
네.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요걸 대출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요걸 팔아갖고 대출을 갚고 내가 다른 데에 가서 여기보다 사실 좋은 데라고 하면 뭐 기본적으로 직장이나 이런 것도 고려해봐야겠지만 다른 걸 살 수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지금 매도하는 게 사실 맞는 거죠.
네. 네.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예.
뭐 이거보다 더 이게 나쁘다 팔아라 이런 건 아니에요. 팔아라 이런 건 아니고 제 생각으로는 그냥 요 물건 자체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제 생각으로는 한 내후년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내후년 정도까지는.
내후년까지요?
근데 이제 물론 그 안에 더 좋은 곳으로 옮길 수 있다면 옮겨야겠죠. 근데 이제 그냥 이 물건 자체만 놓고 보면은 내후년 정도면 내후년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그 이제 양도소득세도 원래 비과세 기준이 9억이잖아요.
네.
9억인데 이것도 이제 12억으로 올라가거든요.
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9억 초과되는 거는 내가 세금을 내야 되는 부분인데 만약에 12억으로 아직 되진 않았지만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 그만큼 또 절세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만약에 임대를 줬다라고 하면 모를까 지금 아드님이 거주를 하고 계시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을 한번 좀 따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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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2년 후에 소장님 말씀대로 조금 더 지켜보다가 그때 가서 결정하는 게 좋다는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네네. 아니, 그러니까 꼭 그건 아닌데 지금 이제 아드님의 제가 직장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방송 중에 듣지를 못하잖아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그걸 팔아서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한 10억이 손에 그 10억이 손에 들어온다.
네. 네.
그러면 그 10억을 가지고 내가 더 좋은 데로 옮겨갈 수 있다라고 하면 지금 파는 게 맞고요.
네.
근데 이제 팔았는데 대출금 갖고 뭐 하고 하니까 돈이 별로 안 돼. 예를 들어서.
예. 네네.
그렇게 되면은 한 2년 정도 더 가져가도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요걸 팔고 가용할 수 있는 자금을 딱 고려를 하셔야죠.
그러면 양도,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지금 결정하시고요.
아유, 좀.
어쨌든 근데 시간이 조금 더 만약에 지금 당장 안 팔아도 시간이 조금 더, 물론 2년을 다 가라는 건 아닌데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서 만약에 양도소득세, 비과세 기준도 올라간다라고 하면 내가 그만큼 또 절세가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를 팔았을 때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자금을 가지고 내가 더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냐 없냐 요것만 보시면 돼요.
그렇죠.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그렇게 답변 드릴게요.
네.